1. 와, 박수 소리가 큰데요.
네, 저 후보자를 지지하는 사람이 많은가 봐요.
2. 저 후보자의 공약 중에서 경제 관련 공약이 마음에 드네요.
네, 저도 봤어요. 저분 공약이야말로 제가 바라던 거예요.
3. 길이 왜 이렇게 막히죠?
저기 경찰들이 와 있는 걸 보니 사고가 났나 봐요.
4. 어떤 사람이 당선되었으면 좋겠어요?
저는 행정 경험이 많고 국민들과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1. 와, 박수 소리가 큰데요.
네, 저 후보자를 지지하는 사람이 많은가 봐요.
2. 저 후보자의 공약 중에서 경제 관련 공약이 마음에 드네요.
네, 저도 봤어요. 저분 공약이야말로 제가 바라던 거예요.
3. 길이 왜 이렇게 막히죠?
저기 경찰들이 와 있는 걸 보니 사고가 났나 봐요.
4. 어떤 사람이 당선되었으면 좋겠어요?
저는 행정 경험이 많고 국민들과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1. 와, 박수 소리가 큰데요.
네, 저 후보자를 지지하는 사람이 많은가 봐요.
2. 저 후보자의 공약 중에서 경제 관련 공약이 마음에 드네요.
네, 저도 봤어요. 저분 공약이야말로 제가 바라던 거예요.
3. 길이 왜 이렇게 막히죠?
저기 경찰들이 와 있는 걸 보니 사고가 났나 봐요.
4. 어떤 사람이 당선되었으면 좋겠어요?
저는 행정 경험이 많고 국민들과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1. 와, 박수 소리가 큰데요.
네, 저 후보자를 지지하는 사람이 많은가 봐요.
2. 저 후보자의 공약 중에서 경제 관련 공약이 마음에 드네요.
네, 저도 봤어요. 저분 공약이야말로 제가 바라던 거예요.
3. 길이 왜 이렇게 막히죠?
저기 경찰들이 와 있는 걸 보니 사고가 났나 봐요.
4. 어떤 사람이 당선되었으면 좋겠어요?
저는 행정 경험이 많고 국민들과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